마지막 컨트롤 3 타이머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다양한 어플이나 도구들이 있지만 따로 실행하기 번거로운 상황이 많은데요. 아이캔줌잇에서는 손쉽게 활용 가능하고 다양한 설정 기능이 편리하게 타이머 기능이 사용 가능합니다. 먼저 컨트롤 3을 하게 되면 10분을 시작으로 타이머가 시작됩니다. 멈추시고 싶으시면 스페이스 키를, 다시 시작하고 싶으시면 또 한 번 스페이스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을 조절하고 싶으시면 마우스 드래그나 화살표 아래 위를 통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을 초과하게 되면 초과된 시간을 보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드래그나 화살표 아래 위를 하게 되면 화면의 글씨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타이머 모드에서 나가시려면 ESC키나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이머 모드에서 다양한 설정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 검은색 박스 사용자 설정에서 타이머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타이머 모드에 대한 설명과 함께 초기 타이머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고급 설정에 들어가면 시간 만료 시 사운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표시될 위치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이머를 했을 때 학생들이 가장 반응이 좋았던 배경 이미지를 파일을 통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는 주로 저희 반 현장 체험학습이나 학급 활동 사진으로 수정하였습니다. 이렇게 수정한 뒤에는 시간의 위치, 배경화면, 시간 만료 시 사운드도 재생이 됩니다. 기타 여러가지 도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빈 칠판 모드입니다. 판서하기 모드에서 컴퓨터 화면에서 이렇게 설명하다가 깨끗한 빈 화면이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면 유용합니다. 먼저 판서하기 모드로 들어가셔서 Shift K를 하시면 이렇게 빈 칠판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기존의 판서하기 모드처럼 다양한 그리기 도구와 글씨 입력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컴퓨터 화면을 원하시면 ESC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필기 내용들이 화면과 빈 칠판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빈 화면에서 설명하시고 다시 기존의 컴퓨터 화면으로 돌아와서 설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컴퓨터 화면이나 빈 칠판의 내용을 저장하거나 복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필기 모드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검은색 박스를 선택하시면 옆으로 3개의 박스가 더 생깁니다. JPG 파일 표시가 있는 그림 파일로 저장하기, 세로 표시가 있는 것이 클립보드 복사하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컴퓨터 화면과 방금 알려드렸던 빈 칠판 내용도 각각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활용도가 높은 기능으로 화면 강조 기능이 있습니다. 화면 강조 기능 역시 필기 모드에서 시작됩니다. 판서 모드에서 H를 누르시면 이렇게 커서 부분은 밝아지고 주변 부분은 어두워집니다. 컨트롤 플러스 마우스 드래그를 하시면 커서 부분이 밝은 부분 확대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Shift를 누르시고 마우스 드래그를 하시면 주변 음영 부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드래그를 하시면 화면 자체의 확대 축소가 되고 이러한 기능들을 활용해서 설명할 때 주의 집중을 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강조 기능을 통해서 일부 사진만 보고 음식이나 장소를 맞추는 간단한 게임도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캔줌잇 프로그램의 숨겨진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